대 어디야? 앙제. 예. 아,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이거는, 예, 무승부밖에 못 가죠. 예, 이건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무승부밖에 못 갈 때는 무승부야 돼. 모르겠다, 이거야, 진짜. 모르겠어, 이거는. 무승부가 내가. 르아브르, 예, 르아브르는 골이 문제죠. 누가 봐도 골이 문제야. 앙제도 골이 문제야. 근데 나쁘진 않습니다. 예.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이거는, 예, 무승부밖에 찍을 게 없어. 르아브르. 예, 그래서 뭐 지난 경기 어제 똑같아. 얘네가 이제 상성이, 앙제풀, 그렇지, 앙제풀. 그래서 상성에서는 이제 르아브르가 앞서요. 예, 하지만 모두 2부라는 게 있고, 어제는 누구지? 알라베스가 1부에서 레가네스 못 이긴다 그랬잖아. 못 떴지. 그렇습니다. 얘네는 그래서 모두 2부고요. 얘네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오세르가 지금 굉장히 무서운 팀이야. 예, 오세르가 무서운데 4.25배 오세르. 예, 안 들어올 가능성이 더 많겠지만, 예, 오세르 4.25배. 응? 그래서 이제 오세르한테 1대0, 파리한테 2골 넣고, 모나코 승, 나쁜 원정패는 오세르, 릴, 두한테 깨졌습니다. 지난 경기에 오세르한테 깨진 거고, 이 이제 깨진 거는 간단해. 오세르 같은 애한테 이제 까분다 이거야. 그리고 이제, 원정에서는 지금 보다시피 모나코 승, 툴루즈 무, 마르세유 무, 스트라스부르 무. 얘네들이 누구야? 툴루즈는 못하고, 툴루즈, 마르세유, 모나코. 얘네들이 홈발이 없는데. 예. 근데 스트라스부르 하고 이제 무슨 단통무야. 아, 됐어. 무로 이제 통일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성은 존재하지만 얘 골이 문제고요. 아, 그리고 홈이 또 문제야. 홈. 얘네는 또 홈이 문제야. 르아브르는 홈 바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2024년 1년 내에 지금 홈에서 벌써 10패를 당하고 있어요. 예, 홈에서 굉장히 약하고 있고 원정이 바보입니다. 원정의 바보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지금 원정에서 봐봐. 모나코 승, 툴루즈 무, 마르세유 무, 스트라스부 깨진 건 오세라고 릴밖에 없어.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그래서 문제는 클린 시트가 없다. 14번에 원정에서 클린 시트가 없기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리 보고 저거 낭트, 예, 낭트전에 이겼지만은 당연히 연승 없는 팀이고, 예, 당연히 연승 없는 팀이다. 예, 그거 뭐 준비가 이제 영혼의 팀백. 단통무야 이건 단통무. 0대0 내지는 1대1. 0대0이 잡기가 참 좋은 건데. 예. 오케이. 이거 농구 언더네. 농구 언더잖아. 30점 어떻게 내? 8분 동안 얘네가. 단통무 100장 가도 돼. 100장 가. 틀리면은 나도 100장 가고 틀리면은 나 절반 아니야. 그럼 맞으면 뭐 씨, 뭐 안 돼. 그건 안 되고. 다음에 리옹 대 니스. 자, 저번에 제가 리옹은 모든 경기를 이겨야 된다 했어요. 아, 리옹은 언더라니까. 언더야. 그래. 아씨, 나 쫙 다 엮었는데, 나 다 엮은 거 있는데, 씨. 저기 뭐야. 전북, 내가 전북은 어떻게 되고 있어? 전북 승, 나 엮어서 또 찍은 거 있는데. 전북 지고 있네. 전북 승, 저기 뭐야, 장판마엔, S, 승마엔, 얘네 언더, 얘네 저기 뭐야, 국민승 페퍼 때문에 틀렸네. 어차피 깨졌네. 페퍼 씨. 페퍼 깨졌네. 아. 맞아. 르아무, 피오무, 유벤, 햄무. 맞아. 정답이야, 정답. 사고 팔고 벌고. 쪼개? 참나, 씨, 쪼개? 누구야, 이거? 미희? 주미희야, 주미희? 아, 쪼개고 있어, 주미희? 주미희 똥개? 여기 쪼개는 방 아니야. 여기가 무슨, 씨, 여기가 무슨, 저기, 뭐, 어디, 뭐, 산속인자 나무 쪽에, 어디 쪼개고 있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리옹 대 니스. 저번에 제가 리옹에서 모든 경기를 이겨야 된다. 예, 이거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경기도, 예, 모든 경기를 이겨야 돼요. 왜냐면은 돈이 없어. 예, 돈이 없어서 해결할 방법은 빚을 갚아야 된다 했잖아요. 저번에 했잖아요. 얼마 전에 900억인가 그래요. 근데 내가 저번에 그 유로팔 무조건 이겨야 된다 해서 13억인가 받는다고. 이기면 13억인가 얼마 받는다 했잖아요. 무조건 이겨야 돼. 돈을 갖다 900억을 만들어야 돼. 근데 돈이 없어. 예, 없기 때문에 1월에 선수들을 다 내놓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선수도 있잖아. 누구 있어? 포파냐, 라가제트, 체르키, 비싼 애들. 이런 애들 다 팔아야 된다 이거야. 어? 다 팔아야 돼. 왜냐면 빚을 갚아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 얘네들 다 갈아 마신다는 거죠. 갈아 마시는 거야. 그리고 이제 어차피 지금 얘네 지금 이거는 1월에 선수들을 다 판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의 승점을 따놔야 돼. 어? 그러니까 모든 경기가 이거다 이거야. 그러면 이겨야 되는, 그러면 이겨야 되는, 뭐, 다 이겨야 되면은 지금 얘네가 우승하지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예. 얘네가 그러면 다 이겨야 되면 얘네가 우승이지, 지금 뭐 파리도 이겨야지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니스를 이제 봐야겠죠. 예. 그래서 니스를 봐야 되는데, 상성 일단, 상성, 예, 상성에서, 예, 뭐 저기 뭐야, 레인저스한테 깨졌고, 일단 스트라스한테 깨졌고, 예, 그리고 홈에서 3승 1무 1패를 리옹이 앞서, 상성에서 이제 앞서고 있어요. 일단 앞서고 있고요. 예, 니스의 이제 약점, 예, 리옹은 애들한테 한번 갈아 마시는 거야 지금. 1월 달까지는 애들 쓸 수 있는 비싼 애들 계속 쓰는 거야. 계속 쓰는 거야. 한 경기도 안 쉰다 이거야 지금. 지금 승점을 따놔야지 강등도 안 당하고 유럽에 나갈 수 있는 손을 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고 있어요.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니스는 뭐 깨졌고요. 가장 중요한 건 원정이죠. 가장 중요한 건 원정이야. 원정에서 지금 골이 안 터지고 있고, 예, 안 터졌어. 그래서 뭐 지금 오늘 경기에서 이제 얘네 이겨야 돼. 아까도 봤잖아, 지금. 선수도 봐야 돼. 근데 니스는 지금, 니스는 결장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아직 모피는 없는 상태고 계속 없어. 수비수인, 이제 중요한 건 얘네 수비야. 니스는 수비의 팀입니다. 수비팀인데, 누구야? 수비수 주장이 누구야? 유스프 은대 이시메이가 뭐 지금 지난 경기에 레인저스 가가지고 레인저스는 괜히 까불다가 다치고, 예, 그리고 뭐 지금 그래서 뭐 선발들 나올 수 있는 애들이 있지만은, 뭐 몇 명 뭐 대체자는 있다, 내가. 하지만 여전히 지금, 그리고 또 뭐 있어? 아, 테렘 모피 얘네도 못 나오고요. 그리고 리옹만 지금 유럽을 뛴 게 아니야. 얘네도 레인저스를 뛰었어. 그러니까 동등한 조건에서 이쪽은 결장자가 많다 이거야 지금. 아, 그래서 모뎀 뭐하도 뭐 안모델리 뭐 어쩌고저쩌고 예, 많아요. 예, 그렇습니다. 리옹은 지금 모든 경기에 최상의 집중을 하고 최고의 집중력을 지금 가지고 경기를 해요. 예, 가지고 경기를 하기 때문에 예, 리옹 승이 많고, 예, 니스는 영혼의 텐백팀이다 이거야. 영혼의 텐백팀. 그렇기 때문에 뭐야? 어? 언더냐고? 언더는 농구가 언더죠 지금. 예, 가스하고 얘네 언더잖아. 안양 정관장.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언더지. 예, 언더. 이건 언더고. 연홍은 오바고. 예, 연홍은 오바 뭐 끝났지? 아까 끝났지? 오바에 어디 승? 국민승. 예, 그러니까는 리옹승. 예, 결국에는 리옹승. 그래서 리옹승. 예, 마이는 갖다 버리고, 마이는 갖다 버려야 돼요. 예, 니스. 예, 니스 만만치 않습니다. 아, 결장자 있다 어쩌고저쩌지만 전부 골! 그렇지, 전부 골. 아, 짜증 이빠이네 또. 아, 씨, 페퍼 때문에 돌아버리겠네. 아, 씨, 아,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쉽게 가면 안 돼. 다 어렵게 가야 돼. 아, 손보도 어려워가지고, 솔직히 내가 손보도 뺀 건데, 씨, 주력에서. 손보승에 마이너스 적어놓고 빼버렸는데. 아이, 짜증나. 쪼개, 이거 주미 왜 이렇게 쪼개? 12월 11일 생이야? 12월 11일? 생일날 한번 저기 먼지 나도록 한번 맞아보려고 그러는 거야? 나 싸움 잘한다고 그랬는데. 툴루즈 대 오세르. 예. 툴루즈 대, 예. 툴루즈 대, 예, 저기는, 예. 진짜 12월 11일 생일인 거는 이제 생일날 한번 이제 줘 터져봐야지 정신 차리려고. 아. 그리고 툴루즈, 예, 오세르. 예, 툴루즈 대 오세르. 그렇습니다. 지금 오세르가 굉장히 무서운 팀이에요. 상성은 툴루즈가 앞섭니다. 예, 하지만 뭐, 예, 하지만 어쩌고저쩌고 그러고, 예. 상성은 이제 홈에서 3승 2무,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둘 다 상승세 맞아. 그냥 툴루즈는 이긴 게 렌. 예, 렌은 쓰레기. 어제 렌 대승했어. 예, 렌, 랭스. 예, 그리고 몽펠리에 얘네 이겼고요. 얘네가 이긴 팀은 만만치 않아요. 렌, 여기도 렌은 4대0 이겼어. 렌은 4대0 이겼고, 마르세유, 그리고 리옹한테 2대2 무승부. 예, 그렇습니다. 같이 거의 만난 게 비슷해. 랭스 이겼어요. 랭스 1대0 이겼어. 얘네 2대1 이겼고, 렌은 2대0 얘는 4대0 이겼고, 예, 얘는 파리한테 깨졌습니다. 파리 안 붙었지. 예, 마르세유한테 1대3 원정이다 이거야. 장난 아니네지 뭐. 예, 상성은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얘네도 지금 3연승을 하다가 파리를 만나서 겸손해졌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홈, 네, 홈이 이제 약간 그렇죠. 홈에서 그러고 있고. 예, 얘네는 지금 굉장히 좋다. 예, 굉장히 좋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예, 감독 뭐 굉장히 좋아 지금. 오세르, 예, 오세르는 이제 원정에서, 예, 뭐 원정에서 골을 못 넣은 적이 없다 이거 지금. 원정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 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대충 했지만은 툴루즈는 홈에서 지금 기본 연승이 없어요. 원래 홈에서 약한 팀이 원정에서 강한 팀이 툴루즈야. 누가 뭐래도 다르잖아. 예, 그리고 지금 얘네는 오세르는 아시다시피 뭐 지금 뭐 늙은 애들 데려다 놓고 툴루즈 홈에서 불안정하고 있습니다. 예, 홈 연승도 없고 원정, 오세르가 원정에서 약해. 약하지만은 마르세유 지금 이제 골이 살아나고 있어. 골 살아나고 있어요. 오세르, 예. 오세르 승, 예, 4.25배. 국민 마엔 좋아, 이씨. 국민 마엔. 이건 뭐야? 오바인가 또? 아, 또 갑자기 오바로 가네. 아, 또 오바로 가고 있어. 또 오버, 가스 오바로 가고 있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근데 퀵비가 없어. 오케이면 원래 퀵비인데 마르세유 대 모나코. 아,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예, 어려운데 이제 지금 모나코도 이제 잘 나가다가 흔들린다고 보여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뭐야? 모나코. 예, 모나코는 뭐야? 지금 랑스한테 1대 3패. 예, 뭐 어쩌고저쩌고 지금 안 좋아요. 예, 안 좋을 때 이제 조심해야 되지. 안 좋을 때. 안 좋을 때 이제 반전하는 게 원래 강팀들이잖아. 봐봐. 파리한테 0대3을 깨지고 나서 낭트한테 1대1 이겼습니다. 퐁당퐁당 패턴이야. 예, 퐁당퐁당 패턴인데 문제는 홈에서 깨지고 있다는 거죠. 예, 홈에서 이제 문제는 홈에서 깨지고 있다는 건데 그렇습니다. 랑스한테 1대3으로 이기고, 예, 오세르한테 이기고, 오세르 풀, 베티스 풀. 그래서 그렇다 이거야. 지금 상성은 이제 모나코가 앞섭니다. 21세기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21세기에서 홈에서 마르세유를 갖다 이긴 경기 지금 20경기, 20경기에서 홈에서 마르세유를 몇 경기 이겼어? 20경기에서 20경기 홈 20경기에서 마르세유를 몇 경기 이겨서 2000 얘네가 맨날 붙으니까 1년에 한 번씩 붙잖아. 그래서 20경기에서 몇 번 이겼어? 마르세유가 저기를 모나코를, 예, 한 번. 역시 냉장고 맛 우유. 예. 근데 퀵뷰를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냉장고 맛 우유님은 퀵뷰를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예, 대상자가 안 돼. 5번이죠. 5번밖에 못 이겼어요. 5번밖에 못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25%의 비율이에요. 20번 중에 5번밖에 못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모나코한테 약해. 예, 모나코한테 약합니다. 근데 모나코는 일단은 실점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예, 원정 깡패고 얘는 홈 바보지만은, 그리고 이제 둘이의 이제 상성은 무승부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홈에서 5번밖에 못 이겼다 하죠. 무승부 비율이 굉장히 높아. 50% 넘어. 50% 넘기 때문에, 예, 무승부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예, 뭐 어쩌고저쩌고, 마르세유는 지금 홈, 네, 홈입니다. 홈에서 이제 뭐 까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지금, 예, 자존심 싸움 플러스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야.
그렇지만은, 예, 여기 모나코, 예, 뭐 지금 여태까지, 예, 뭐 모나코는 16번의 리그강에서 모두 이제 골을 넣고 있고요. 14번의 경기에서도 모두 골을 넣고 있다. 하지만 5승 6무 3패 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은, 예, 말씀드리시는 건 무승부 막힘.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모나코는 지금 뭐 어쩌고저쩌고, 예, 마르세유는 일단은, 예, 건강하고요. 예, 건강합니다. 뭐냐면은 지난 경기 안 뛰었으니까. 안 뛰었기 때문에. 그리고 모나코는 어쨌든 간에 벤피카한테 퇴장당하면서 깨졌어. 애들이 힘들어. 벤피카를 이겼어야 되는데, 힘들어. 일단 힘들고, 이 경기는 이제 마르세유는 아무것도 안 하고 얘네만 보고 있었어. 근데 모나코는 벤피카를 이기려고 막 한 다음에 벤피카한테 깨진 다음에 감독이 슬퍼가지고 술 한잔 먹고, 아씨 마르세유 좀 준비해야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아픈 거야. 그래가지고 얘네보다 마르세유보다 준비가 한 이틀 늦은 거죠. 예, 그렇잖아. 예, 그런 거야. 한 이틀 늦었어. 모나코 감독이 이제 열이 받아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준비 기간이 짧았다라고 플러스, 예, 상성에서도 아까 뭐 못 이기고 있지만은, 그렇지. 그렇습니다. 일관성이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체력이야. 근데 체력의 문제는 있습니다. 벤피카한테도 털렸고 브레스트한테도 홈에서 2점 주면서 굉장히 난전 경기를 연속으로 했다. 연속. 마르세유는 지금 일주일 동안에 모나코만 지금 계속 파고 있었어. 아, 모나코의 약점을 파고 있었는데 이게 모나코의 감독은 벤피카를 파고 있었다 이거지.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 승? 예, 프렌승? 프렌승. 예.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런 거야. 뭐, 그렇겠지. 그렇습니다. 일주일을 준비했고, 이 경기는 지금 마르세유가, 아시다시피 마르세유가 강팀한테 깨지면 난리야. 옛날에 마르세유가 파리한테 한번 깨졌을 때 불났어. 파리한테 깨졌나? 리옹한테 깨졌을 때 홈에서 불난 팀이야. 불난 팀. 마르세유가 제일 심한 놈들이야, 얘네들이. 아시다시피. 마르세유는 뭐 저기 뭐야, 1년에 감독을 5번, 6번 바꾸는 애들이야. 얘네들이 워낙 극성팬입니다. 얘네 홀리건이야. 얘네들 마르세유 애들. 아잖아, 유명하잖아, 얘들. 그래서 강팀한테 깨지면 불나. 아시다시피 뭐 레알이 헤타페한테 깨진 거는 괜찮지만 바르셀로나한테 깨지면 난리 나듯이, 마르세유도 강팀한테, 리옹한테 한 5년 전인가 그랬잖아. 5년 전인가 6년 전에, 5년 전 같죠? 예, 리옹한테 깨졌나? 어디한테 깨졌는데 불났어, 거기. 예, 다 죽는 거야, 지금. 깨지면은 마르세유도. 예, 극성 팬들이다, 이거지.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인츠도 호펜하임, 뭐, 분데스리가. 예, 분데스리가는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어려워요. 아, 분데스리가는 진짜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도 뭐 보시면 알겠지만, 예, 분데스리가는 어려워. 예, 항상 느끼지만 어렵습니다. 이제 그래서 분데스리가 맨날 무승부만 찍고 버리는데, 거의 그렇잖아. 주력으로 가는 게 거의 없어요. 옛날에 프라이한테 몇 번 당해서 그대로 안 가는데, 어제는 또 프라이 갔어야 되지? 어제 프라이 승에 마인 승이었고. 그렇습니다. 일단 마인츠 대 호펜하임. 예, 마인츠 대 호펜하임은, 그럼 안 가면 돼? 그러면 안 가면 돼. 근데 이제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예.
단통무. 단통무예요. 오늘은 이제 두 경기 모두 무승부가 보입니다. 솔직히 위에 아래 위. 아, 근데 아니, 저기는 아니야. 하이덴하임. 지금 하이덴하임은 근데 걸리는 거는 3.35의 무승부를 줬다는 게 굉장히 걸려. 하이덴하임. 근데 하이덴하임이 결장자가 너무 많어. 결장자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쟤는 더블 스쿼드가 안 돼. 안 됩니다. 뭐 전북처럼 뭐 저기 애들한테 더블 스쿼드가 안 돼. 전북 승이지. 전북 승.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홀슈타인한테 이겼고요. 진짜 마인츠 일단 마인츠. 마인츠는 아시다시피 지금 홈이 못해요. 홈 못합니다. 도르트문트한테 3대1 이겼어. 그럼 끝났고 상성에서 지금 상성이 3연승이야. 근데 제가 말했지만 호펜하임은 지금 감독이 바뀌었습니다. 감독이 이제 포백을 쓰면서 강력한 라인업으로 나오고 있어. 지난 경기에서는 얘들한테 깨졌어요. 브라가한테 깨졌습니다. 얼타다가 깨졌지 뭐. 원정에 문제는 있어. 상성에서도 문제고 3연승 중이고 3연승 거의 맥시멈으로 가야 되고요. 홈 연승 없고 브라가한테 깨졌지만은 그래서 이제 지금 원정에서는 무쟁이가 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라이프치히도 왜 깨졌어? 라이프치히 어제도 깨졌으니까 못하니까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바뀐 포메이션을 갖다 이제 준비를 하는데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미드필더 뭐 마인츠는 좋아하지만은 여기는 뭐 지금 호펜하임은 아까 뭐 저기 라이프치히 상대로 이겼습니다. 라이프치히 상대로 이겼고, 그렇습니다. 원정 지금 3경기 못 두고 있습니다. 마인츠는 뭐 지금 4명의 부상이 있고 여기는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냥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마인츠 이제 감독이 가스 오바. 그래, 오바 같았어. 에이 참. 그러면 어차피 뭐 아까 페퍼 깨져가지고 뭐 왜 오바야? 왜 오바 났지? 프렌이 답이었어. 이제 저기 언오바는 웬만하면 빼고 프렌 저기 승패는 다 맞추잖아 지금. 언오바 때문에 맨날 틀리는 것 같은데. 아, 됐어. 아 저기 뭐야 여기 이건 뭐야? 주미는 누구야 도대체? 주미 채팅 자꾸 쪼개. 씨. 네. 퇴장당했어. 퇴장당했어. 아, 채팅금지인데 퇴장이 돼버렸네. 아이 몰라. <laughs> 채팅금지인데 퇴장이 돼버렸어. 아, 그래서 이제 하여튼간에 그래서 하이덴하임 대 프랑크푸르트. 예, 그렇습니다. 이 경기는 이제 하이덴하임이 지금 결장자가 많고요. 예, 지난 시즌도 더블 당했고 컵 대회까지 해서 프랑크푸르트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예, 은근히 강해. 소리 없이 강한 거야. 프랑크푸르트 계속 가면 지금 계속 맞았다. 저번에서도 우리 내가 그때도 라치오가 아니고 프랑크푸르트를 갔으면 돼. 프랑크푸르트 좋다고 내가 그랬잖아. 리옹도 좋고, 리옹 좋고 프랑크푸르트 좋고 어쩌고저쩌고 떠들었는데, 그렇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예, 첼시한테 깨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예, 실점이 많이 나올 거야. 홈은 의외로 나쁘진 않아. 근데 얘네가 이제 스쿼드의 문제는 굉장히 큽니다.
하이덴하임은 지금, 예, 지금 뭐 포워드 하나, 둘, 셋, 네 명, 예, 뭐 포워드를 포함해서 지금 현재 많은 선수들이, 예, 그렇다. 그래서 지금, 이거 결장자가 너무 많아. 지금 얘네가 애들도 depth도 얇은데 더블 지금 두 개를 병행하니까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아예 안 되는 겁니다. 이쪽은 뭐 아시다시피 지금 프랑크푸르트는 안 깨져. 그냥 안 깨진다고 보면 돼. 안 깨지고 지난 시즌에도 그러고. 예, 원정 지금 뭐 얘네들 지금 이제 하이덴하임 지네들도 완전 수비 무너졌고 결장자가 너무 많고 지금 지금 두 개의 이걸 뛸 레벨가 아닌데 여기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너진 게 지난 시즌에도 툴루즈가 강등권까지 갔어요. 이런 팀들이 나가면 굉장히 힘듭니다. 응? 굉장히 힘들어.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디 승? 아, 이거는 뭐 프랑크푸르트 승이야. 이거는 프랑크푸르트 승인데 걸리는 거는 3.35에 무승부 배당이 굉장히 어거지로 걸린다 이거야 지금. 어거지로 걸립니다. 모든 이제 분석상은 이제 배당이 걸릴 뿐이지, 예, 모든 거는 프랑크푸르트 승이야. 어거지로 이제 무승부는 이제 그 분데스리가 무승부 때문에. 근데 하지만은 아니야, 안 돼. 예, 그렇습니다. 유럽 지금 결장자도 너무 많고 결장자 지금 너무 많습니다. 지금 결장자 수 세죠? 하나, 둘, 셋, 넷, 네 명이고요. 지금 이제 예, 네 명. 지금 이제 그리고 뭐 미드필더, 예, 미드필더 얘네들은 나올 수 있고, 예, 그리고 네 명, 다섯 명. 근데 이제 문제는 전부 다 공격수들이야, 공격수들. 공격수들. 예, 공격수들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얘네는 뭐 굉장히 안정적이잖아, 프랑크푸르트는. 예. 근데 프랑크푸르트 승. 예. 개꿀은 프랑크푸르트가 될 가능성도 있어. 근데 저번에도 내가 어디랑 할 때지? 하이덴하임하고 할 때나 개꿀은 프랑크푸르트라고 했는데, 예, 프랑크푸르트가 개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꿀이란 건 뭐야? 마헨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제 프랑크푸르트도 저길 원정을 갔다 왔고, 예, 얘도 뭐 얘는 홈에 뛰는데 결장도 너무 많아. 아이씨, 그래. 예.